야, 대박이다. 눈 많이 오는데?
오,
멋있다, 아유. 이게 떨어지는 게 다르잖아.
와, 진짜 많이 온다.
우리는 과속을 하면 절대로 아니야.
아, 와,
아니지.
어, 너무 신기해.
올겨울 눈을 내가 여기서 보는 거야.
아, 진짜.
야, 대박이다.
아,
우와, 앞이 안 보일 정도로.
아,
야, 우리 밥만 얻어먹고 내려와야 돼.
진짜.
저는 거기서 끼어들기를 하냐. 와.
와,
자, 저거를 좀 이따가 있잖아. 뭐, 빨리 오면 이거 보면 좋아할 텐데. 안 된다.
<laughs> 음,
다음에 엄마도 낮에는 너무 두고 운전해도 밤에는 안 해.
그래.
이걸 찍어갖고 십 초짜리 찍어서 저 사위한테 보내라.
음.
공개해라, 이러. 빨리 마음을 접어.
<laughs>
이게 비가 아니고 눈이다, 그래.
와,
야, 대박이다, 야. 저, 저쪽 길 막히는 거 봐봐라. 저쪽에.
와, 그렇네. <gasps> 와, 너무 신기해.
어?
<laughs>
시골 촌놈이. 어, 쌀이 눈이네. 이거는 언다.
아,
안 녹는다. 저거라, 저 쌓이잖아.
아, 이렇게 많이 온다고? 와, 와, 눈이 쌓일 수가 있네.
어, 야야. 이렇게 계속 오면 쌓이지.
아, 아,
지금 고속도로 여기도 지금 안 녹고 쌓이구만. 바닥에 이거 쌓이는 거다, 지금.
맞네. 어, 너무 신기하다. 어,
아, 대박. 야, 아우, 저기, 거기 연안부두에도 눈이 오면은 움직이겠다.
아, 진짜.
우산 쓰고.
난 눈 내리는 날 강원도는 못 가도 눈 내리는 날 인천은 가네.
그러니까, 이게 맞아 떨어져야지 뭐 억지로 되나.
와, 이렇게까지 온다고?
우와, 아까보다 많이 온다.
와, 난 그렇네.
올라갈수록 많이 오네, 지금.
언니 안쪽에 진짜 많이 오겠다.
올라갈수록 많이 와.
와, 이렇게 굵게 내리는 눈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야, 구십 킬로미터 못 가. 바닥이 미끄러워. 야,
와,
인생이 한동안 안 잊어지겠다.
진짜.
이거 보기 어려운 건데, 저봐라. 앞에 저게 다 눈이야. 뿌연 거.
와,
세게 못 달리겠다. 바닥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.
음,
제이경인고속도로. 와, 이거는 저, 진짜 동영상 길게 해갖고 올려야 돼.
음,
우와, 대박. 내가 엄마 계정을 가지고 유튜브를 좀 해라. 아, 대박이다.
와. 아, 올 때는 저 밭에 다 쌓여 있겠다.
근데 이제 올 때는 차들이 많아지니까 또 모르지.
응, 응,
녹을 수도 있어.
음,
국도로 들어가면 안 되고 무조건 고속도로 저기 봐라. 못 가서 섰다.
음,
이거 뭐 저기 운전 못하는 사람 못한다. 사위 같으면 못한다. 안 돼.
그렇겠다. 아니, 사, 그래서 좀 일찍 와, 아까 이렇게까지 안 올 때 좀 일찍 출발해 보던가 했더니 이제 사이가 그래, 그럼 일찍 갈게 했는데 이렇게 날리니까 안 되겠는 거야.
불안해. 응, 응, 응,
<laughs> 그래서 오지마, 오지마 하고 바꿨어.
응.
오지마, 오지마. 안 돼, 안 돼.
그래, 안 돼. 이게 밤에 계속되면은 도로는 쌓여서 언다.
어, 안 돼, 안 돼.
큰일 나. 이거 하얗게 쌓이는 걸 보내줘라, 나중에.
음,
된다고. 이게, 이게 지금 밤까지 계속된다고 그래.
그니까.
와, 아,
제설차다, 지아야. 그리고 고속도로 들어온다, 여기는.
오른쪽 도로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평택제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계속 직진할 뻔했네.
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평택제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
야, 대박.
와, 쌓였어.
어, 저 봐라, 소나무에.
진짜.
야, 옆으로 찍어, 소나무.
아,
오른쪽 도로입니다.
와, 대박.
일, 이, 사 차로입니다.
이럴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되거든. 차가 돌아.
우와.
<laughs>
완전 눈맛이야.
함박눈이 막 내리는데?
어.
그래.
와, 너무 신기해, 엄마. 부산에선 볼 수 없던 딸이야. <laughs> 어.
멋있지? 와.
와.
야, 재밌다.
음.
아, 사진이 안 많더라고. 오, 지영아, 저기 보여? 저기 눈 날리는 거? 어, 맞으니까 아프다, 야.
야.
어, 눈, 저 봐라, 저 봐라. 저기 보여?
와, 미쳤어.
화면에 안 잡히는데? 잡힌다. 문제는 이게 이제 음악이 문제다.